인간돼지입니다. 네. <clears throat> 오늘은 5 큐브 맞추기 3단계죠? 3단계. 네. 저 3단계는 여기 이 3개, 하나, 둘, 셋. 여기를 다 맞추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제일 큐브인들이 제일 싫어하는 토깽이가 나와요. 토깽이. 아, 토깽이. 토깽이 공포증. 이 점점 형성돼 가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 3개를 맞춰야죠. 여기 3개를 맞추려면 일단은 중심을 찾아야 합니다. 중심. 얘가 이제 중심이에요. 파가 아니지. 초흰, 초희. 여기에 그냥 초희를 아무거나 하나 샀습니다. 초희 여기 있네요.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가 있다. 여기 초희가 여기가 있다. 최대한 여기로 맞추셔야 됩니다. 그거는 여러분들 알아서 하세요. 이렇게. 얘가 여기에, 얘가 오른쪽이죠? 가운데 아래에 있는데 얘네랑 얘 여기 쪽이 둘이 같은 색깔이어야 돼요. 그럼 여기가 뒤집혀야 되죠? 그럼 얘는 탈락. 또 초희를 찾아야죠. 초희 여기 있네. 초희를 이렇게 옮기면은 이렇게 맞아야 된다는 소리예요. 초희, 초희. 아까 전에 어디냐? 어딨니? 야이 어딨니? 여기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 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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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 양쪽이 초여야 돼요. 얘처럼 양쪽이 초, 옆쪽은 희. 이 상태에서 쉽게 맞추는 법 공략을 한번 간단하게, 지금 그냥 맞추는 법이고 쉽게 맞추는 법. 얘가 이쪽으로 내려가면서 맞춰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모양에 반대되는 중심을 하나 찾아봅시다. 제가 찾아놨어요. 요거죠? 이게 뒤집으면 요 색깔, 요 모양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내려가요. 처음 시작할 때 하나 이렇게 내려갑니다. 하나 할 때 이렇게 내려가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주면 쉬워요. 그리고 뭐 요거 해도 상관없죠. 어차피 다 상관없지만 만약에 이런 경우다. 그러면 다시 맞추고 다시 맞추고 다시 맞추고 다시 맞추고 다시 맞추고 다시 맞추는 걸 한 7번은 반복해도 될 거예요. 그러니까 또 어디 갔어?
이렇게 하는 게 훨씬 더 낫다 그 얘기죠. 자, 이렇게 보고 오른쪽 아래 공식을 쓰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쓰면은 얘가 이쪽으로 올라가고 아까 전에 걔는 여기 있습니다. 흰주, 흰주. 계속 이 방법으로 맞추는 거죠. 또 여기도 힘조, 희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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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다. 이렇게 되면 안 되죠? 오른쪽 아래잖아요. 둘. 아, 그리고 야, 얘가 여기 있을 때, 여기 있을 때 이쪽으로 바꿔놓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보세요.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하면은 이렇게 됩니다. 이게 맞죠? 이쪽이랑 이쪽이랑 같은 색깔이잖아요. 이제 <clears throat> 얘를 뒤집은 색깔을 찾으면 됩니다. 노, 여기 있네. 노파. 노파를 이렇게 됐죠. 근데 이렇게 되면 안 되잖아요. 이렇게 하면 여기도 또 공격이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제 영상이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또 돌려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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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보기를 반복하시다 보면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다시 이 상태에서 공식을 써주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러분은 계속 이 방법을 반복하시다 보면은 다 맞추게 되시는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예외형이 나와요. 예외형은 경우에 따라 나올 때도 있고 안 나올 때도 있는데요. 안 나오는 게 좋죠, 훨씬. 안 나오는 게 훨씬 좋긴 좋은데 그래도 경험을 쌓기 위해서 많이 나와봐야겠죠? 그렇지요? 저도 열심히 맞추고 있습니다. 그렇지요? 자, 그러면은 오, 들어간다. 신기해. 자, 여러분 저에게 5초만 주시면은 제가 요거를 예외형까지 해놓겠습니다. 자, 갑니다. 1, 2, 어디지? 3, 어디지? 4, 5. 네, 지금 여러분은 천국과 지옥을 보고 계십니다. 우, 여기가 지옥, 여기가 천국. 이게 다 맞춰졌을 때가 천국이고, 이렇게 다 안 맞춰졌을 때가 지옥이죠. 지옥이에요, 지옥. 왜 지옥이냐? 이 큐브 맞추는 데에서 가장 어렵고 외우기 복잡한 공식이 여기 들어있습니다. 여기는 그냥 제가 하는 거 보고 일단 다 외우세요. 저도 다 외운 거 아니에요. 여기 답지 있어요. 답지. 답지 이런 걸 답지라고 합니다. 답지. 자, 일단은 이런 똥 같은 경우가 나왔을 땐 잠깐만요. 일단은 이렇게 만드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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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모양. 이렇게가 같은 색깔 같은 모양. 이렇게가 같은 색깔 같은 모양. 이렇게 따란. 그리고 왼쪽 걸 봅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공식을 써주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되셨죠? 그러면은 여기에 안 맞는 게 <laughs> 있습니다. 이거를 두 번 돌려서 올려요. 오른쪽에 있는 거 확인했죠? 그럼 왼쪽에 이렇게 한 번 더 돌려서 이렇게 보면 여기도 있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안 맞고 안 맞고 안 맞고 거꾸로 돼 있고 안 맞고 맞고 맞고. 이거를 이렇게 이 모양을 또 외우셔야 돼요. 그리고 이번에는 이쪽을 보고 이쪽 엄마 쪽이 오른쪽 위로 여기를 보고 똑같은 공식 하나, 둘, 셋, 넷, 다섯. 와! 여러분 지금 한 번 더 천국과 지옥을 보고 계십니다. 예. 그럼 제 온 기억력을 동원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 상태에서 공식을 쓰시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까먹음. 보고 해야지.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그 다음에 뭐더라?
18, 19, 20, 21, 22, 23, 24, 25 하면은 이렇게 다 맞춰지는 겁니다. 야, 여태껏 제가 영상을 멈추고 이걸 계속했어요. 계속했어요. 계속했는데 이렇게 되는 거야. 계속. 방금 전에 그 예외 안 나오고 계속 이거만 나와요. 다섯 번, 다섯 번 맞춰서 원래 10분에 끝나요. 10분 안에 다 할 수 있던 걸 20분까지 끌었어요. 죽는 줄 알았어. 힘들어. 힘들어. 네, 여기까지 끊겠습니다.